안녕하세요, 스마일입니다. 오늘도 반갑습니다. 이제 날씨가 좀 따뜻해졌지요. <laughs> 따뜻해져가지고 너무너무 좋아요. 힘들었죠. 추워서. 우리 다육이들 케어하는 것도 힘들고, 저는 개인적으로 겨울을 좀 싫어하는 사람이에요. <laughs> 네, 추운 게 싫어요. 네, 따뜻해졌으니까 분갈이 또 열심히 해야 됩니다. 요 아이들이 뭐냐고요? 옥연입니다. 네, 요 아이가 많이 묵었어요. 저한테 와가지고 요 아이가 예쁘죠? 목대도 예쁘게 늘어졌죠. 늘어지고, 네, 그 알알이 색감도 너무너무 예쁘고요. 네, 이렇게 예쁜 아이가 있고, 여기 요 아이는 조금 늦게 분갈이를 했어요. 조금 얘보다 늦게. 그래서 옥연은 조금 이렇게 흙 냄새를 맡아야 된다고. <laughs> 그래서 조금 이렇게 목대도 흙으로 이렇게 묻어줘야 하는 그런 식의 분갈이를 해줘야 되거든요. 요 아이 그때 그렇게 했는데 정말로 옥연은 성장이 엄청 더뎌요. 진짜 더뎌요. 성장이 더뎌가지고 많이 큰 모습을, 아니면 알이 좀 굵은 모습을 보기가 힘들죠. 요 아이도 다 합식을 이렇게 한 거예요. 그때 해가지고 열심히 물 주고 했는데 요 아이를 두 아이를 이제 한 화분으로 옮기려고 그래요. 근데 이쪽 화분으로 옮겨서 합식을 다시 해주려고 합니다. 네. 예쁘죠? 옥연 너무 좋아요. 저 예전 직장생활 할 때 정말 제가 좋아하던 언니 이름이 옥연이에요. 그래서 더 옥연을 좋아하게 됐던 이유도 있어요. 시원하죠? <laughs> 네. 수연은 또 우리 딸내미 이름이고. <laughs> 예, 옥연은 이제 성장이 느리다 보니까 하엽도 잘 안 생겨요. 성장을 빨리빨리 해야 또 하엽도 생기고 하는데, 하엽이 없습니다. 이렇게 여기다가 다시 해주려고 합니다. 요 화분에 더 이제 빡빡하게 되겠죠. 물을 좀 줘야 돼요. 옥연은, 옥연, 녹기란도 그렇고요. 이렇게 알맹이 있는 애들, 요 아이들 물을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물을 조금 더 잘 주어야 합니다. 아, 정말 얘는 정말 이뻐요. 이렇게 색감이 빨강이에요. 빨강. 얘는 아이고 이렇게, 아, 예쁘죠? 아, 가지가 너무 이뻐요. <laughs> 가지가. 옥연은 거의 한 몸 군생이 거의 없죠. 이렇게 여러분께서도 합식을 좀 해야 이쁜 아이입니다. 그냥 콩분에다가, 진짜 콩분에다가 하나씩 심어 놓는 것도 괜찮아요. 근데 합식으로 해서 조금 풍성하게 키우는 것도 좋아요. 그래서 많죠? <laughs> 두 개를 뽑았더니 이렇게 많아요. 요 아이를 요 수목분에다가 이 옥연은 좀 배수를 좀 많이 해주셔도 돼요. 네, 배수를 좀 많이 해줘야 된다 그러면 펄라이트, 뭐 난서 이렇게 혼합해서 쓰셔도 됩니다. 저는 그냥 뭐 다이 위에 올려놓고 그냥 다음 분갈이 할 때까지 놔둘 거니까 네, 그냥 대림마사 씁니다. 상토를 좀 섞어서 쓸게요. 이렇게 흙을 가득 채워놨어요. 가득 채우고 네, 꽂아야죠. 얘를 어떻게 해야지 예쁠까요? 이렇게. 네, 사실은 이렇게 해서 이 목대도 이렇게 흙 속으로 좀 들어가야 되거든요. 이렇게 해서 수량이 많으니까 심어 볼게요. 흙을 사이사이 이렇게 올려주면서 심어줘요. 더 촘촘해야 되는데 이제 하나씩 있는 아이는 이제 중간중간에 꽂아 놓고요. 이렇게. 어우, 얘는 크다. <laughs> 얘는 딸 하나 심어보고 싶을 정도로 큰데요. 이렇게. 그래도 여기 다 가운데다가 어쨌든 네, 풍성하게 해주기 위해서 네, 빡빡하게 러블리 로즈 심어주듯이 그렇게 해줄 거예요. 색상 정말 이쁘죠? 저 붉은색으로. 네. 얘가 조금 알이 좀 굵어져요. 자라면서. 작은 알은 아니거든요. 지금은 작아 보이죠? 정말 작아 보이는데 자라면서 네, 이렇게 알이 굵어집니다. 흙을 좀 묻어주고요. 네. 뿌리 고사된 애들은 좀 뿌리 잘라내면서 이렇게 풍성해 보이죠, 이제.
네, 얘들도 이제 바로 쌀뜨물을 줄 거예요. 이쪽이 너무 풍성해 보여 좋다. 그렇죠? 이쪽이 되게 풍성하죠? <laughs> 조금 덜 심어진 대로 이제 또 갈게요. 어때요? 좀 빡빡하니 보기 좋죠? 더 이제 풍성해질 거예요. 이제 제가 쌀뜨물 영양제를 주면서 키울 거니까. 저는 원래 영양제를 잘 안 줬는데 너무 미안하잖아요, 애들한테. 그래서 쌀뜨물을 이제 주기 시작을 했잖아요. 이제 올 봄까지는 계속 쌀뜨물을 줄 거예요. 마사로 살짝살짝 덮어줍니다. 네, 물 몇 번 주고 뿌리 활짝 되면 그때 또 다시 한번 복토를 해주면 되니까 설렁설렁 해줍니다. 정말 좋아했던 다육이. 안 좋아하는 애가 없죠, 사실은. 근데 어떤 걸 더 좋아했냐. 안 좋아하는 애가 없지만 그래도 그 중에서 어떤 애를 더 좋아했냐. <laughs> 이런 걸 이제 우리가 얘기를 하잖아요. 다육 집사니까. 아이고. 네, 옥연도 네, 이유가 있죠. <laughs> 저를 네, 제가 처음 직장 갔는데 많이 도와줬던 언니 이름이라서, 근데 다육이 옥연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더 좋아하게 된 거죠. 네, 수연 같은 경우도 우리 딸내미 이름인데 다육이가 수연이 있네? <laughs> 이래가지고. 근데 수연은 조금 키우기가 좀 까탈스러웠어요, 저는. 그래서 판매 농장 놀러 갈 때마다 예쁜 수형에 수연이 있으면 네, 사오곤 했었습니다. 네. 지금도 어렵긴 해요, 수연이. <laughs> 요 아이들이 쌀뜨물 먹어가면서 햇볕 좀 보고 그러면 빨갛게 익어가고 알도 이제 자구라고 하죠. 그리고 알맹이도 정말 예쁘게 굵어진답니다. 어여쁘게 크고 있을 우리 옥연 여러분께서도 네, 키워보세요. <laughs> 요 이쁜 아이 종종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분갈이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